하늘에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롭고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든 산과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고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. 이렇게 우린 은혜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. 우리 대한민국, 아 우리 조국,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. 우리 대한민국, 아 우리 조국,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. 도시엔 우뚝 솟은 빌딩들, 농촌엔 기름진 농가밭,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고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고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. 이렇게 우린 은혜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. 아 우리 대한민국, 아 우리 조국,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. 우리 대한민국, 아 우리 조국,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.
네, 울산 동구지부입니다. 네, 이주연 원장님이시죠? 많은 분들이 또 이주연 원장님의 그런 또 모습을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. 인기가 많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에게 또 아주 희열을 느낄 만큼의 소리를 들려드렸고 퍼포먼스를 보여주셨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울산 동구의 앞으로 경연대회에서의 또 멋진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년에 경연대회 실시합니다. 기대해 주세요.